지금부터는 이제 사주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주를 보는 방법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것이 세운을 보는 방법이거든요. 그 세운이라고 하면은 그 해 그 해의 운을 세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해는 이제 2019년도였죠. 내년은 2020년도고요. 그래서 19년도는 내가 과연 어떤 일이 있는지, 또 20년도는 어떤 일이 있는지, 그 해마다 일어나는 사건과 그 다음에 해마다 일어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보는 것이 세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세운하고 대운하고의 차이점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세운은 어떻게 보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대운이라는 얘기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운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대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10년 10년마다 주기적으로 바뀌는 운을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대운이라고 하거든요. 세운이라는 것은 1년이 주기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연년마다 바뀌는 운을 우리가 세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대운이라는 것은 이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대운은 그 당사자의 사주의 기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운을 보는 방법은 물론 뭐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이것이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렇게 대운을 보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연이 태어난 연의 간이 연간이 이게 양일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남자는 운이 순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연간이 음일 경우는 역행을 하거든요. 자, 여자인 경우는 연간이 음일 경우에 이것은 이제 순행을 하고 이것은 양일 경우는 역행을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남자가 연간이 만약에 뭐 갑인년에 태어났다. 이렇게 되면 연간이 이것이 이제 양간이죠. 그죠? 자, 그럴 때는 대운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순행을 한다, 이 얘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자가 이렇게 이제 태어난 연간이 양으로 태어나게 되면 여자는 거꾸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가니까 자, 해, 술, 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거꾸로 운이 진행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에 남자가 양간인 경우는 운이 이렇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로 순행을 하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갑자을축 병인정묘 이런 식으로 순행을 하고요. 여자인 경우는 이제 거꾸로 갑자 계해 그 다음에 임술 이런 식으로 이제 운이 이제 그 뒤로 역행을 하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것이 만약에 그 뭐 계미 연도가 계미년이다 이렇게 되면 남자인 경우는 역행을 하죠. 그죠? 그러니까 거꾸로 갑자, 뭐 계해, 임술, 뭐 신유 이런 식으로 역행을 하고요. 대운이. 그 다음 이제 여자인 경우는 갑자, 울축, 병인, 정묘 이런 식으로 이제 순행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본 상식으로 알기 때문에 상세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린가 하면 이 대운이라는 것은 이 기준이 자기 사주가 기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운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대운이 자축인묘 진사오미로 흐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임부터 시작해서 인묘진 사오미로 흐를 수도 있고, 이 대운이라는 것은 자기 사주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것은 대운은 자기 사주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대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대운은 다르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세운은 뭐냐면 세운이라는 것은 그 연도마다 들어오는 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그 작년이 지금 올해가 2019년이 이것이 기해년이죠. 그죠? 그 다음에 2020년이 이것이 이제 경자년이죠. 자, 이렇게 세운이라는 것은 기해, 경자, 이 운은 우주 전체의 기운이, 그러니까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오는 운이 이것이 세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운은 자기 개인의 운이 아니라 모든 지구상에 있는 어떠한 운기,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국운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전 세계 정세라는 거, 뭐 이런 것을 볼 때 우리가 세운을 가지고 전체 운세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자라는 이 부분이 왔다고 해서 이것이 나한테 이것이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나한테 올해의 경자라는 이 운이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하면 이 경자가 좋은 것이 되고 나한테 나쁜 역할을 하면 이것이 나쁜 운이 되거든요. 그런데 세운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세운에서는 모든 살고 있는 우리가 뭐 미국에서 살든 아프리카에서 살든 한국에서 살든 일본에서 살든 모든 사람들한테 골고루 미치는 운세가 경자, 이렇게 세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대운은 자기 자신의 운명을 본다면 세운은 내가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어떤 영향력, 그 다음에 자기 대운과 자기 사주하고는 상관없이 일어나는 어떤 국제 정세라든지 이런 것도 모두 다 경자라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것은 대운은 나만의 운이고 그 다음에 세운은 모든 사람한테 공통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운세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들어오는 이 운세가 어떤 사람한테는 좋게 들어오고 어떤 사람한테 나쁘게 들어오는 것이 이것이 세운이다. 이렇게 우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대운이 중요한지 그 세운이 중요한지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대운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죠. 그죠? 왜냐면 말 그대로 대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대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10년에서 이렇게 바뀌는 운세를 대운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운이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대운이 아니라 10년마다 바뀌는 운세를 우리가 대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은 적어도 10년 동안에 어떤 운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운의 흐름은 이렇게 나란히, 예를 들면 만약에 임서부터 대운이 시작했다면 임묘진, 사오미, 신유술, 자, 이런 식으로 운이 진행을 하거든요. 자, 제가 천간은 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지지만 이렇게 썼는데요. 이 대운은 요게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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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바뀌거든요. 그런데 요 대운의 흐름은 이렇게 10년씩 바뀌면서 요 30년 동안이 이것이 목의 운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30년 동안이 화의 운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30년 동안이 금의 운에 해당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대운이라는 것은 누구든지 이렇게 30년 동안에 커다란 운의 흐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10년 주기로 또 큰 운의 흐름이 있는 것이 이것이 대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운이라는 건 뭐냐면 이 세운은 곧 이것은 연운인데 이것은 지금 대운이 이렇게 흐른다면 세운은요 이렇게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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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이렇게 운이 흐르거든요. 자, 올해는 이것이 인해운이었다가 내년에는 이것이 토끼운, 내후년에는 이것이 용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마다 바뀌는 운이 세운입니다. 그러니까 대운의 흐름은 이렇게 흐름의 속도가 이렇게 느리듯이 흐르지만 이것이 흐름은 큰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대운이고요. 세운은 이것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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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하는 운세가 세운입니다. 그래서 대운보다 우리가 느껴지는 운은 세운이 훨씬 더 우리한테 그 영향력이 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여기서 지금 이것이 이제 목의 기운이니까 이거를 우리가 대운을 날씨라고 보자면은요. 요 날씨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로 말한 것이 이것이 대운이고요. 그 다음에 그날, 그날, 그날의, 그날의 날씨. 그 날씨는 우리가 이것이 세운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절로서 봄이 와서 따뜻해졌을 때 그때에 그 날씨가 그날은 날씨가 흐릴 수도 있고 날씨가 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비가 올 수도 있고 해가 날 수도 있죠. 그죠? 그런데 영향력은 어디서 받느냐? 그 날씨가 그날 흐렸다, 그날 개었다, 그날 비었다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그날의 일기가 우리의 생활력에 가장 큰 변화를 일으키죠. 그죠? 자, 그날 해가 나면은 우리가 밖에 나가서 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날 만약에 비가 오면 우리가 우산을 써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생활의 영향력을 가장 많이 받는 것은 그날의 날씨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운과 세운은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아시면 됩니다. 자, 그때에 이 대운이 만약에 이것이 여름이다. 그런데 그날 날씨가 차갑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자, 여름에 차가워봤자 얼마나 차겠냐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운세가 화가 필요한 사람인데, 그런데 대운은 여름에 화예요. 그런데 그해 운세는 만약에 이렇게 해자축이라는 굉장히 차가운 기운이 만약에 들어온다면 이때에 이 해자축의 물의 기운은 여름날의 물의 기운이기 때문에 차갑긴 차가워도 춥긴 추워도 힘들긴 힘들어도 겨울의 물보다는 덜 차갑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운의 흐름은 우리가 대운에 있지만, 하지만 그 해마다 일어나는 그 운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연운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연운을 볼 때는 이 사주 전체의 대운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대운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타고난 사주를 분석할 줄 알아야지만 여기에 대운과 그 다음에 세운을 여기다가 접목시키거든요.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대운을 어떻게 보느냐를 알아야지만 이 대운 속에 있는 세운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대운 보는 방법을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